함수 fx가 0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라고 하였으므로 이 함수 fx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0에서의 극한값과 0에서의 함수값인 a가 동일해져야 합니다. 그래서 먼저 0에서의 극한값을 구해주면 이렇게 되고 유리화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양변의 루트 1 플러스 x 더하기 루트 1 마이너스 x를 분모와 분자에 각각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되고 1은 없어지고 결국 분자에는 2x만 남고 분모에는 다음과 같이 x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x 플러스 루트 1 마이너스 x가 남게 됩니다. X는 다음과 같이 약분이 되므로 결국 x 자리에 0을 대입을 해주면 1 더하기 1분의 2가 되므로 1이라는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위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f0과 fx의 0에서의 극한값이 같아야 하므로 f0인 a는 극한값인 1과 같아야 합니다. 따라서 a는 1이 되고 정답은 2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.